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어제 저녁부터 여기 수도권에는 내일까지 비 소식 오전까지 있는 듯 싶습니다. 비가 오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인데요. 기온은 21.5도인데요. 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. 75%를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제도 비가 낮에는 오지 않고 저녁부터 오기 시작했는데 낮에도 비가 오려고 끄물끄물 하면서 습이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선풍기를 틀어주었습니다. 이렇게 비가 오고 습하고 또 햇빛이 없을 때에는 아이들이 베란다에서는 웃자랄 우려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선풍기로서 환풍을 시켜줘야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어제부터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주는데요. 선풍기 틀어줄 때는 좀 약으로 해서 환풍만 시켜주는 방법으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예전에 제가 조금 세게 강한 바람으로 제가 틀어줬었는데요. 그럴 때 아이들이 좀 이렇게 입마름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면 여름에 건강하게 지낼 수 없는 상황이 올 것 같아서 이번에는 선풍기를 틀어줄 때는 약하게 틀어주는 방법이 옳은 듯 싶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선풍기를 틀어서 이렇게 습을 조금 이렇게 말리는 방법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 기온은 봄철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. 기온은 올라가지요. 갑작스러운 또 봄이다 보니까 기온이 올라가지요. 또 이런 날은, 비 오는 날은 습이 또 올라가지요. 이러다 보면은 아이들이 웃자람 현상이 있었습니다. 차라리 한여름에는 계속 같은 온도로 유지하면서 또 아이들 물도 제대로 주지 않고 적응이 돼서 그런지 되레 한여름에는 웃자람 현상이 좀 덜한 것 같았는데요. 지금 요즘 봄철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와 또 이렇게 급격한 습도로 인해서 아이들이 웃자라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이런 날씨, 요즘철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합니다. 베란다의 특성상. 그래서 저는 햇빛은 덜 들어오는 관계로 선풍기를 틀어주니까 아이들 웃자람이 없는 듯 싶습니다.
네. 그래서 예전에는 뭐 이런저런 상황도 모르고 제가 키웠는데요. 몇 년을 키우다 보니까 베란다의 특성을 좀 알겠고요. 그 노하우를 알겠어서 이렇게 선풍기까지 동원을 시킨답니다. 오늘 내일 모레까지 연휴 기간인데요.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요. 저는 여기서 영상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